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 이제부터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언급해드렸죠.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일 금요일 킴스 미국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기준 시월 십일일 금요일 장시작 전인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이번 주 마지막 날인 만큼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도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에다가도 감사하다는 댓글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다음 주 영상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미국 증시 어땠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나스닥 종합지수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큰 움직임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자, 어제 씨피아이 예상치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에서는 살짝 부정적인 영향으로 받아들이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 둔화 구도에는 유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게 걱정할 부분 아니고 십일월과 십이월 이십오 비피 인하를 계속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장 전이니까 나스닥 백 선물 차트로 한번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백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자, 네 시간 봉에서 단기 지표 하락 추세, 중기 지표 데드 크로스 나오면서 하락 추세, 장기 지표도 과매수권에 있다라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살짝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살짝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보여드리는 이 상승 추세만 깨지지 않는다면 큰 걱정 없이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계속되는 상승은 없습니다. 큰 추세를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이고 그 추세 안에서의 움직임인지 아니면 이탈을 하는 것인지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투자에 있어서 일희일비하는 것과 조급함이 가장 피해야 되는 요소들입니다. 자, 그러면 종목들 하나하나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 부와 이 부 영상 순서들 봐주시고, 자, 테슬라 지금 오 퍼센트가량 하락을 해주고 있는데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로보택시 행사 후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언급해드렸죠. 이 부 영상 오늘 중요하니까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엔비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 어제 모건 스탠리와 젠슨 황 씨이오 및 경영진 미팅에서 블랙웰이 향후 십이 개월간 매진 상태다라는 언급을 하면서 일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 삼각수렴 뚫어주었기 때문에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 삼각수렴 뚫어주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언급해드렸죠. 이제부터는 중장기적으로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언급해드렸죠. 물론 지금 단기 지표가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살짝은 조정이 나올 수 있더라도 상단 라인을 뚫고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낮고 계속적인 상승 추세를 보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커뮤니티에서 엔비디아 팔월 구일 날에도 모아갔었고 구월 십일 날에도 엔비디아 모아갔었죠. 구월 십일일 날에도 엔비디아 모아갔었고 이 바닥 구간에서 삼각수렴 만들 때 많이 모아가게 해드렸습니다. 커뮤니티 글 반드시 봐주시고 가장 최적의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아이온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온큐 어제 이 점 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하면서 지금 빨간색 선과 파란색 선 라인 뚫어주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완벽하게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지지 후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승 추세는 노란색 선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고 중장기적으로도 계속되는 상승 추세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FNGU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NGU 커뮤니티에서 어제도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었죠. 어제 이 점 삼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었고 지금 쌍바닥 패턴의 모습으로 지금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상승 추세에서 조금씩의 조정은 나올 수 있더라도 큰 추세에 있어서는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무시하고 들고 갈 수 있는 구간입니다. 우리가 그 다음 목표가 사백팔십사 달러 바라보면서 가져가고 있죠. 자, 다음으로 케이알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 추세 마무리하고 나서 지금 지지를 하고 반등 중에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자면 지금 쓰리 바닥을 만들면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죠. 자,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상승 추세, 조만간 이 검정색선 라인 천일선을 뚫으면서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케이알이 같은 경우에도 커뮤니티에서 이미 모아간 종목이죠. 자, 다음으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드디어 상승 후에 조정 마무리하고 지지를 하면서 말씀드린 이 빨간색 선 라인에서 어제 양봉 만들면서 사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시작되었고 N자형 상승 파동으로 결국엔 갈색선 라인 가격으로 봤을 때 백십삼 달러 뚫어주면서 상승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방향성 돌려놓았습니다. 다음 주 정도에 골든 크로스 나올 수 있겠고 장기 지표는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죠. 자, 다음으로 지스케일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스케일러 파란색 선 라인 쓰리 바닥 만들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또 매수 타점 공유해드린 종목이고 어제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이러한 조정 구간 살짝 나올 수 있겠지만 중기 지표, 장기 지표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눌렸다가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팰로앨토 네트웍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팰로앨토 네트웍스 어제도 일 점 팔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면서 상승 추세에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만 모아가면 되는 겁니다. 최근에도 매수 공유해드렸었고 지금 삼백팔십 달러 목표가 잡으면서 가고 있죠. 자, 충분히 삼백팔십 달러 몇 주 안에 뚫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기 지표가 골든 크로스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자, 많은 분들은 엔비디아와 테슬라 주요 종목들만 가지고 가는데 반드시 다른 종목들도 분산 투자해 주시면서 리스크 관리해 주셔야 수익률이 좀 더 극대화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도큐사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큐사인 지금 중장기적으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다라고 영상에서 언급해 드리고 있고 어제도 큰 하락 없이 양봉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단기 지표, 중기 지표 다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은 눌렸다가 갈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계속 긍정적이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팔란티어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테크 어제 영 점 구 퍼센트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목표가로 보고 있던 전고점 사십오 달러까지 이제 이 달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전고점 뚫고 어떻게 방향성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상승 추세 매우 좋습니다. 노란색 선 라인 타고 계속 상승 중에 있죠. 자, 팔란티어 테크 같은 경우 우리가 이러한 상승 추세 바닥 구간에서 한 차례, 두 차례 모아갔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아마존닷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닷컴 단기 지표 상승 추세 그리고 중기 지표가 어제 골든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어제 영 점 팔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하지만 아쉬운 것은 지금 노란색 선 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받고 음봉을 만들어 주었다는 겁니다. 자, 이십일선까지 뚫어주는 양봉이 나왔으면 완벽히 반등에 성공한 것인데 아직은 오늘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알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엠 이 상승 추세 잘 타고 올라가고 있고 지금도 하단 라인 부근에서 계단식 상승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 자, 매수 타점 최근에 공유해 드렸었고 어제 영 점 육 퍼센트가량 상승, 지금 시간외에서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알엠도 지금 단기 지표는 과매수권에 있기 때문에 조금 눌릴 가능성 존재하지만 중기 지표 강하게 상승 추세 타고 올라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반등하는 모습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파이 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파이 테크놀로지 지금 연속 삼 일 동안 빨간색 양봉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추세 안에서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들고 갈 수 있는 구간이죠. 자, 오늘 커뮤니티에다가 또 새로운 종목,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 알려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와 비슷한 차트 유형의 종목이고 바닥 구간에서 모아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노르웨이지언 크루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르웨이지언 이틀 전에 십 퍼센트 넘는 상승 보여주었고 어제는 영 점 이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자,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최근에 두 달 동안 쉴 틈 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하락하는 음봉 나왔을 때 약간의 수익 실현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티에스엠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에스엠씨 어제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살짝 조정 나와주었지만 지금 시간외에서 일 점 이 퍼센트가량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도 충분히 전고점 라인이기 때문에 살짝 조정 또다시 나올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파동은 충분히 전고점 넘는 파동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으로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어제 만약 상승한다면 하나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해드렸는데 어제 영 점 사 퍼센트가량 하락하면서 아직 완벽한 지지후 반등이 나와주진 않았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한 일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와주어야 완벽히 반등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조만간 그러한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단기 지표 상승 추세, 중기 지표 골든크로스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일 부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 영상에서 테슬라, 애플, 화이자, soxl, tqqq 등 이 밑에 있는 종목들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커뮤니티의 신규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들 매수해야 되는 것이고, 자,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어떠한 종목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채널 구독 옆에 멤버십 S클래스로 들어오시면 이 부 영상과 커뮤니티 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이 부 멤버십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